안녕하세요. 어, 오늘 호피폴라 네이버 나우 하고 왔는데요. 어, 씻고 그리고 뭐 식사를 이제 할 건데 그 전에 잠깐 여러분들한테 또 인사드리려고. 오늘은 보이는 라디오인 줄 알았는데 보이는 라디오가 아니어갖고 네, 잠시 이렇게 보이는 화면으로 인사드리려고 켰어요. 네, 그 다들 식사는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좀 늦은 네, 저녁 식사를 할 건데 어, 닭가슴살 먹을 거예요. 너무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또 너무 음, 고칼로리는 먹을 수가 없어요. 음, 티셔츠 너무너무 귀엽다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애기들 같은 친구들이 그려져 있죠? <clears throat> 인스타 라이브는 어, 저작권으로 갑자기 음악이 꺼질, 라이브가 꺼질 일이 없기 때문에 편하게 듣고 싶은 음악을 잠깐 틀 수가 있겠죠? 호피폴라 신곡 들읍시다. Let's.
I sit in my car, 무작정 떠나 네 주위를 봐. 놀라지는 마, yeah. 길고 긴 시간을 달려서 저기 바다가 보여.
신곡 들었어요, 다들?
새로운 풍경과 사람들 떠날래.
호피폴라의 신곡 Let's
Look at the stars, look at the stars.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빛나는 밤, 하늘 좀 봐.
사랑해주세요.
우린 뭘 놓치고 살았는지. 좋아하고 미워하는 건 다 지쳤어. 오늘은 다 잊고 즐기자. 아무도 우릴 모르니까. I sit in my car, sit in my car. Get out of the sun. I sit in my car, sit in my car. Get out of the sun. All day baby all night long. 우리 노래 부르자. All day baby all night long. 우리 꿈을 꿔보자.
다들 여름인데
Let's jump in my car.
휴가를 많이들 못 다녀오셨죠?
성을 짓고 알코올 한 잔 취한 것만 같아.
저도 휴가는 못 갔어요, 이번에.
기분 좋은 밤, 기분 좋은 vibe. 이 음악 제목이 뭔지 상관없어.
완전 열일곱 살 같아 하시는데 저 열일곱 살 때만 해도 머리 이렇게 많이 못 길렀어요. 열일곱 살 때는 이제 두발 규제가 확실했기 때문에 수 있나 모르겠네요. 우리 때만 해도 어떻게든 머리 기르겠다고. 네, 이 정도 기장은 아마, 음, 남자애들은 절대 이렇게 못 길렀죠? 음, 다음 주에 다들 개강하시는구나. 네. 라떼는 나왔다. 네, 저 라떼맨입니다. 라떼는요, 음, 두발 규제가 있었다고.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면 제가 쓴 노래를 틀어도, 어, 이게 뭔가 저작권 문제 때문에 갑자기 종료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인스타 라이브에서는 마음껏 틀을 수 있다는 점. 요즘 친구들은 또 그 두발 규정이 없, 없군요. 근데 요즘은 또 대세가 머리가 그렇게 길지 않은 거잖아요. 다들 기르라고 해도 짧게 하고 다니겠죠? 라떼 꼰대 뭐라 하시는데 강퇴시킬게요. 네. 호피폴라 노래 몇 개 더 들읍시다.
My way. 나만 이런 건지 아닐 거라고 생각했죠.
어...
그런 줄 알고 있던 거죠. Maybe I'm afraid. 눈물에 젖은
음, 저는 라떼맨이기 때문에 네, 저 라떼 라떼 하는 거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라떼는 음, 먹을 수가 없어요.
수 없을
라떼 먹으면은 음, 몸, 몸에 당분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어요. 요즘 입술이 엄청 또 트기 시작했어요. 립밤 발라야지.
아파해.
그 수능 백 일 남았어요. 아, 오늘 벌써 수능 백 일 전. 크, 수능 화이팅 하십시오. 수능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네, 편하게 보세요. 또 물론 잘 보면 너무 좋지만 또 못 본다고 해서 인생이 막 끝나거나 그런 거 절대 아니기 때문에 어, 공부하시는 친구들이 많이 있군요.
I don't wanna blame 맺히는 기억들이
아일스 왜 다이어트해요? 어, 다이어트는 다이어트긴 한데 그냥 좀 요즘 운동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냥 어저께 하체를 했습니다. 힘들었어요. 하체 운동. 내일도 운동 갈 거예요.
해지는 맘과 아파했던 기억들도
호피폴라 노래 좋죠? 호피폴라 노래는 정말로 자부심이 있어요. 어디다가 해외 친구들이나 다 들려줘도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만큼 멤버들이랑 열심히 만든 곡들이기 때문에. 저도 호피폴라 팬이라 자부심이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가 더, 어, 호피폴라 좋아해주시는 분들, 어, 더 앞으로도 어디 가서 당당하게 호피폴라 팬이야 자랑할 수 있게 더 열심히 좋은 음악 만들게요. 음악을 열심히 만들어서 또, 음, 좋은 음악으로 보답을 해드려야겠죠? <clears throat> 뭔가 마지막 인사 느낌 나는데, 왜냐면은 오늘은, 어, 길게 뭔가 지금 할 수 없고, 제가 또 지금 근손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막 빨리 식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네, 오래 하지 않고 노래 좀 몇 개 같이 들어보고, 네, 저는 냠냠하러 갈 거예요. 오빠, 렛츠 가사 에이에스엠알 behind story 알려주세요. 비하인드랄 게 없이 그냥 정말 있는 그대로 했어요. 아, 제, 저랑 아마 진호 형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끝난 건 아니고 한 세 번 정도 다시 했어요. 중간에 웃어갖고.
중간에 웃어버려갖고 계속 다시 하고 웃을 때마다 스스로 밉더라고요. 왜 이거 하나 버티지 못하지? 내가 그렇게 나약했나? 이런 거를 웃어버리다니. 답지 못한 제 자신에게 섭섭했죠. Like we never fall apart. 다음 들을 노래는요, 그거면 돼요. 첼로 한 십오 분짜리 인트로 버전으로 진호 형께 한번 부탁드리고 싶어요. 뮤비에서 먹었던, 렛츠 뮤비에서 먹었던 컵라면은요, 육개장이었어요. 정말로 맛있었답니다. 어, 뮤, 뮤비 촬영을 핑계 삼아 먹었는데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었어요. 그거 끓여주신 분이 또 물 조절을 확실하게 잘해주셨어요.
다른 누군가
저 선배 에이에스엠알 들으면서 머리 뜯다가 머리카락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어렵죠.
음, 어떡해요.
내일 보잔 말 이젠
그 두피 마사지를 잘 해주면은 돼요.
인걸요.
콘서트 너무 가고 싶다 하시는데 저희도 콘서트가 되게 하고 싶지만 요즘은 또, 음, 그럴 수 없는 상황이죠.
사랑한단 말은 하지 마요. 안심시키려 거짓은 말아요. 노력할 필요 없이 그냥 지금 내가 필요했단 말 그거면 돼요.
어, 근데 그 제가 예전에 라이브 방송하면서 그 당장 구속시켜가 이제 다들 많이들 쓰시는데 이거 이제 쑥스러워 하기가 조금 고민이 된단 말이죠. 최근에는 진짜로, 어, 흉악범들을 많이 못 만났어요. 최근에는 되게 착하고, 어, 건전하고, 음, 올바른 우리 친구들만 만났기 때문에 네, 딱히 뭐 구속시킬 일이 없었어요.
사랑한단 말은 하지 마요. 안심시키려
선배, 피클 영상은? 피클 영상이요? 제가 개인적으로 요즘 느낀 게 있어요. 제가 스스로 제 자신을 찾았어요. 저는 오이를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그 전까지 한 번도 오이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해보지 못했는데, 제가 냉면을 먹을 때나 혹은 반찬으로 오이지를 많이 먹는 걸 보면서 스스로 인정한 거죠. 나는 오이를 좋아하는 사람이었구나. 그래서 피클로서 한번 노래를 불러봤어요. 피클이 될 수 있다면 어떤 느낌일까? 내 마음속의 구속. 감사합니다. 아유, 저, 저를 이렇게 구속시켜 주십시오. 선배를 구속시켜도 될까요? 저를 구속시킬 순 없어요.
사랑한단 말, 그 말은 듣고 싶지 않죠.
저는요, 어, 이런 나쁜 고칼로리 음식들, 어, 그 친구들에게, 어, 벌을 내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 저는 그럴 수 없어요. 우리 친구들 또 뭘 들어볼까요? 음, 호피폴라 Spring to Spring에서 또 아름다운 노래 소랑 들어봅시다. 그리고 우리 모스뮤직, 네, 가족분들이 또 열심히 이렇게 컨텐츠를 제작해서 올려주시고 있는데 다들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네. 어, 오늘 또 렛츠 시험지가 공개가 됐죠? 다들 멤버들 답안지가 너무 웃겨요. 실제로 서로 안 봤거든요, 뭐라고 썼는지.
차가웠던 공기 그리고 저
그리고 그거 외에도 아직도 컨텐츠가 또 준비된 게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다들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내겐 버거운 당신
네, 지금 듣고 계신 곡은요, 호피폴라의 소랑입니다. 선배, 드럼 선배가 쳤는데 왜 못 맞추셨어요? 제가 드럼을 친 건 아니죠. 엄밀히 말하면 그냥 컴퓨터로 찍은 거니까요. 제가 직접 치진 않고 컴퓨터를 이용해서
찬 향기로 안녕.
찍은 거죠.
비릿한 물냄새 그 옆에 미소 띤
드럼의 맥북이 뭐예요? 제가 맥북으로 작업을 해서 또 각, 각 동영상 혹은 음악 또 뭔가 사진 작업하시는 분들은 다들 맥북을 많이 애용하고 계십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당신
I wish I could understand you. No. It's okay, you don't have to. I feel you. 저를 이해하고 싶다고 하시지만 마음과 마음으로 이미 왔습니다. Let's go.
여기 기쁨과 슬픔을 내 품 안에 꼭 안고서 아쉬운 그대 뒷모습이 조금씩 희미해질 때까지
한잔합시다.
여기 이 기쁨과 슬픔을 내 품 안에 꼭 안고서 아쉬운 그대 뒷모습이 조금씩 희미해질 때까지 조금씩 희미해질 때까지 조금씩 희미해질 때까지.
오늘 방송에 비하인드는 없나요, 아일 선배? 오늘 방송의 비하인드. 저희가 어, 비하인드를 최대한 없이 여러분들께 정말 있는 그대로 그냥 보여드리려고 항상 다 같이 멤버들끼리 다짐을 하고 들어가요. 그냥 네, 항상 진솔하게 보여드리자 싶어서 비하인드. 음... 비하인드랄 거는 딱히 오늘 없었던 것 같아요. About Time 들려달라고요? 예, About Time 다 같이 들읍시다. 유튜브 라이브랑 인스타 라이브가 좀 느낌이 다르죠? 지금 인스타 라이브를 통해서 처음 라이브를 보신 분들은요, 아일 오피셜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 거기는 조금 더 기가 막힌 컨셉들이 있어요. 네. 어, 조금 더 딥한 저의 모습을 보고 싶으시면요, 거기로 놀러 오세요. 그 어저께 어, 제가 저의 에이에스엠알을 또 이렇게 열심히 따라해 주신 분에게 제가 합격 목걸이를 드렸는데 감동적이었어요. 왜냐면 제 스스로 하기도 하면서 약간 여러 번 몰입을 하면서 했던 그런 작품이었는데 그렇게 함께 해주실 수 있다니 정말로 저를 정말 찐으로 어, 아껴주시는구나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희 에이에스엠알 들으시고 또 본인만의 해석으로 한번 올려주세요. 제가 합격 목걸이 드리러 갑니다. 이제 곡 질문을 몇 분 해주시는데.
Philippines loves you guys. Thank you very much, Philippines.
어릴 적 마지막 추억 우리 숨바꼭질 속 날 찾긴 했을까요?
저희는 어, 절대로 어, 뭔가 거기서 티격태격한다고 사석에서 티격태격하지 않습니다. 거기서는 그냥 조금 더 재미를 위해 어, 조금 더 어, 엠에스지를 살짝 첨가하는 것 뿐이에요. 사실을 기반으로. 끝나고 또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다 같이 또 사이좋게 손잡고 집에 갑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네, 멤버들끼리 또 조만간 사석에서 보기로 했는데 또 재미난 스토리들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재밌게 또 풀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좋은 음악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들 음악할 때는 열심히 어, 진지하게 임하고 또 그거 외에 토크할 때나 재밌는 콘텐츠 할 때는 어, 여러분들께 최대한 즐거움을 드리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들으니까 좋네요. 네, 이상 호피폴라의 아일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밤 되시고요. 또 조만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이번 한 주도 화이팅! 또 찾아올게요. 슈.